여기 이니셜 같은 걸 새겨주는 이벤트를 해요. 우유랑 이유식이랑 같이 먹을 때가 많잖아요. 외출할 때 초점이 짐 줄이기였어요. 장난감 셔틀을 안 하시려면 필수입니다. 다 했나? 안녕하세요, 뇽뇽입니다. 제가 빵이를 데리고 외출을 좀 자주 하는 편인데 빵이의 기저귀 가방 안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효율적으로 빠르고 간편하게 기저귀 가방을 쌀 수 있는 방법이랑 아이템들을 좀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일단 저의 기저귀 가방 같은 경우는 요겁니다. 출산 선물로 받은 어, 고야드 빌렛 토트백입니다. 보통 고야드 기저귀 가방 생각하시면 생루이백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이 각 잡힌 디자인이 좀 편할 것 같아서 요거를 선택을 했고요. 여기 앞쪽에 보시면은 여기 이니셜 같은 걸 새겨주는 이벤트를 해요. 지금은 할지 모르겠어요. 지금은 할지 모르겠는데 이 안에 이너 가방 같은 경우는 따로 주문 제작을 하시면 이렇게 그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변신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안에 이제 아이템들을 하나씩 살펴보면 요거는 밖에서 기저귀 갈 때 어, 깔 수 있는 휴대용 기저귀 갈이대입니다. 이몽이라는 브랜드 거고요. 그 위생상 어, 그냥 그 화장실에 있는 기저귀 갈이대 두기가 좀 찝찝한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때 이렇게 펼치면 유용하게 쓸 수 있고 이 밑쪽에 보시면 기저귀 넣는 공간이 있어서 여유분으로 세네 개 정도 넣고 다녀요. 기저귀 같은 경우는 여분으로 기저귀 갈이대 밑에 한 두세 개 정도 넣고 다니고요. 요거는 신생아 때부터 지금까지 쓰고 있는 코넘 휴대용 분유포트예요. 외출할 때 일단 끓인 물을 가지고 나가야 되는데 보온병에 넣으면 한 네 시간 정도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일단 온도 유지가 되고 영양도 오백 밀리리터 정도가 들어가서 수유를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하실 수 있고요. 그 단순 온도를 유지하는 기능뿐이 아니라 식었던 물을 살짝 가열, 끓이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가열하는 정도까지는 가능합니다. 사십오 도 같은 경우는 분유포트 물을 유지하는 용으로 쓰고 오십오 도 같은 경우는 잠깐 데웠다가 쓰는 용으로 써서 이유식이나 모유팩 같은 거 데우실 때 좀 유용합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외출할 때 초점이 짐 줄이기였어요. 아기가 점점 크고 이러면은 이제 안고 다니기도 힘들고 뭐 차에 태울 때나 아기띠 같은 거 할 때 좀 힘든데 젖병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기본 젖병에 일회용 팩을 따로 썼습니다. 수유를 하다 보면은 이 젖병 때문에 짐이 엄청 많아지는데 진짜 유용하게 잘 쓰고 있고요. 아마 젖병 브랜드 쓰시는 걸로 검색을 하시면 각자 브랜드마다 일회용 팩이 다 있을 거예요. 사용 방법은 이렇게 안에 분유를 넣고 젖병 입구 쪽이랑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다 먹으면 일회용 팩은 그냥 버리시면 돼요. 그리고 처음부터 아예 분유를 여기다 넣고 가지고 다니면 따로 분유를 넣을 필요가 없고 바로 쓸 수 있어요. 그렇게 해도 난 조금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여분으로 초창기에 좀 썼던 모유수유 팩이에요. 저는 이제 모유를 끝까지 먹이진 않았기 때문에 여기 좀 많이 남았거든요. 여기에다가 분유를 소분해서 여분으로 좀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젖꼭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원래 통에 들어있던 상태로 두 개 정도 예, 추가로 해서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유랑 이유식이랑 같이 먹을 때가 왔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짐이 진짜 나날이 많습니다. 나날이 많아서 어, 최대한 짐을 줄이고 싶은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유식 용기고요. 외출 시간이 길어지면은 요거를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사실 여기에다가 큐브 이유식을 하기는 쉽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죽이유식을 나갈 때만 이백 밀리리터까지 가능합니다. 한 끼에 이백 밀리리터면 뭐 충분해서 요대로 전자레인지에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간편하게 바로 먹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 다른 용도로 좀 쓰는데 가끔 떡뻥 같은 경우를 이렇게 넣어서 가지고 다니고 있고, 떡뻥 같은 경우는 사실 뭐 하루에 많이 줘봤자 세 개에서 다섯 개이기 때문에 요게 세네 개까지 들어가거든요. 비닐 팩지 안 가지고 다니면 좋은 게 안 부스러지고 부피도 줄어요. 그리고 이거는 사실 가지고 다닐 때도 있고 안 가지고 다닐 때도 있긴 한데 체온계. 저는 조금 걱정병이 좀 있기 때문에 예전에 소아과 선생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돌전 아가들은 자기가 열이 나도 모르고 노는 경우가 있대요. 이렇게 좀 뜨겁다 할 때는 꼭 한 번씩 재보고 있습니다. 브랜드는 브라운 체온계고요. 제가 이거는 임신 출산템에서도 한번 언급을 한 적이 있어요. 이거는 항상 빠뜨리지 않고 다니고 있는데 이렇게 파우치 안에 보시면 미니 약병 요거랑 그리고 약병 안에 넣어서 먹을 수 있는 해열제 요거랑 유산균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이 미니 약병 같은 경우는 병원에서 주는 그 약병 아니고 제가 돈 주고 샀어요. 내돈내산 허기 실리콘 약병이거든요. 제가 조금 그 플라스틱 병이 있기 때문에 모든 플라스틱에 대한 좀 예민함이 있어요. 디자인 같은 경우는 귀여운 로켓 모양. 이게 입구가 넓어서 약 넣을 때 안 흘릴 수 있고 조금 쉽게 쓸 수 있고 세척도 편한 것 같아요. 꼭 약이 아니라 식염수로 콧봉해줄 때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간편하게 가지고 다닌다더니 계속 나와요. 그 다음에는 여분 옷, 내복 한 벌이랑 빕 하나랑 양말 하나, 손수건 한 세네 장 이렇게 놓고 항상 기저귀 가방 안에서 변하지 않아요. 여기서 제가 잠깐 보여드리고 싶은 게 빕인데 열스빕. 핫하죠. 진짜 핫하고, 그리고 얘가 구매하기가 진짜 어려워요. 아마 pre-order를 받고 있을 거예요. 저도 약간 컬러 모으기에 조금 요즘에 재미가 들려가지고 이걸 사고 있고요. 빕 같은 경우는 침바지도 쓰고 있지만 이유식 같은 거 할 때 저는 턱받이를 따로 가지고 다니지 않았어요. 그냥 이걸로 한 번에 대체를 해서 쓰고 있고, 이 브랜드가 아마 자연식물에서 염색을 뽑아서 쓴다고 해가지고 되게 친환경적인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치발기! 치발기 같은 경우도 두세 개 정도씩 이렇게 들고 다니고 있고요. 다음은 어, 좀 유용하게 여러모로 쓸 수 있는 멀티 스트랩. 저는 이렇게 조그만 비닐팩에다가 넣어가지고 다니는데 아가짱이라는 브랜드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그 아기 의자 같은데 치발기를 걸어서 두거나 아니면은 장난감 같은 거 안 떨어지게끔 할 수 있는 그런 스트랩이고, 장난감 셔틀을 안 하시려면 필수입니다. 이거는 그냥 비닐팩이에요. 비닐팩인데 얘 같은 경우는 무조건 한두 장씩은 가방 안에 넣고 다녀요. 어, 여기 안에는 옷 버린 거, 그리고 쓰레기나 뭐 등등 이런 거를 다 담아서 가지고 오고 있고, 딱 집에 왔을 때 여기 안에 있는 그 물건들만 싹 빼서 정리하고 빨 건 빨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아, 빼먹을 뻔했네요. 물티슈! 완전 중요. 저는 이렇게 통통한 큰 물티슈를 하나를 다 가지고 다니진 않아요. 반쯤 남았을 때 이만한 걸 쓰면 진짜 무겁거든요, 물티슈가. 그래서 저는 쓰던 거를 일단 반쯤 남았다 싶을 때는 이제 가방 안에 넣고, 진짜 가벼운 거 중요합니다. 가벼운 거. 이렇게 제가 가지고 다니는 그 기저귀 가방 안에 아이템들을 좀 봤는데, 저는 가볍고 이제 휴대성이 좋고 이런 것들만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혹시 조금 더 알고 계시는 신박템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